안녕하세요. 며칠 전에 떡이 먹고 싶어서 인절미를 만드는 영상을 찾아봤었어요. 네, 이 남자의 쿡이라는 유튜버 분이 인절미를 되게 간단하게 만드시는 영상이 있어서 한번 따라 만들어 보려고요. 그래서 지금 만들 재료들이 여기 있는데 우선 찹쌀가루예요. 이 찹쌀가루는 500g이고 태국산이에요. 근데 한국 마트에 팔더라고요. 그래서 한국 주부님들이 많이 사용하시는 것 같아요. 가격은 2불 조금 넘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굉장히 저렴한 것 같고, 그리고 만들려면 이렇게 인절미 하려면 콩가루가 필요한데 동방식품이라고 여기 호주에 있는 회사 같아요. 그래서 호주에서 만든 거고, 그리고 가격은 한 7불 정도였던 걸로 기억해요. 그래서 이렇게 두 개 합하면 차라리 사 먹는 게 낫지 않나 싶은데 한번 만들어 보는 것도 <laughs> 재밌을 것 같아서 이렇게 준비를 했고요. 그리고 보니까 한 컵 기준으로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계량컵 준비했고, 믹싱 볼하고 숟가락 준비했고, 소금하고 설탕 준비했습니다. 그러면 떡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우선 이렇게 찹쌀가루 한 컵, 찹쌀가루 한 컵을 볼에 넣어주고요. 그리고 설탕을 크게 한 숟갈 넣어줍니다. 근데 저는 너무 달 것 같아서 한 3분의 2 숟갈 정도 넣어볼게요. 그리고 소금 2분의 1 티스푼, 이 정도, 티스푼 정도 넣어줍니다. 그래서 좀 이렇게 섞어줄게요. 좀 섞어준 다음에 뜨거운 물이 필요해서 우선 물은 담아놨고요. 뜨거운 물 데우고, 끓는 물이 준비됐고요. 여기다 부어줄게요. 익반죽을 만들어야 된대요. 이렇게 숟가락으로 잘 저어줄게요. 덩어리가 없게 섞어주는 게 포인트래요. 덩어리가 안 지게 덩어리를 다 풀어줘야 돼요. 꽤 반죽다운 반죽이 만들어지고 있어요.
이제 반죽이 어느 정도 됐고, 이 상태에서 랩을 씌워서 전자레인지에 돌려줄 건데, 근데 랩 씌울 때 이만큼의 구멍을 남겨놓으래요. 그래서 이만큼 구멍을 남겨놓고 랩을 씌우겠습니다. 그래서 1분 30초를 전자레인지에 돌리면 됩니다. 돌리고 올게요. 네, 전자레인지에서 1분 30초 끝났고요. 김이 나네요. 그래서 살짝 열어서 다시 한번 찰기가 생기게, 오. 신기하다. 다시 랩을 씌워서 전자레인지에 돌려줄게요. 이거 할 때 중요한 게 비율이래요. 찹쌀가루 1컵, 뜨거운 물 1컵, 이 비율이 중요하대요. 또 1분 30초를 했고요. 이게 마지막이었어요. 오, 이제 엄청 열기가 나고, 오, 엄청 찰기가 있어요. 뜨거워요. 조심해야 돼요. 한 번 더 섞어줍니다. 오, 이거 보세요. 오, 열이 엄청나요. 자, 이제 여기 제가 쟁반에 콩가루를 준비해놨는데요. 이 쟁반에다가 이제 이 반죽을 올려보겠습니다. 안 떨어져요. 어떡하지? 네, 이렇게 반죽을 올렸고요. 장갑을 끼고 이제 콩가루를 위에 올려줄게요, 먼저.
네, 장갑을 끼고 이 아이를 잘 만져보겠습니다. 오. 콩가루를 사방에서 묻혀주는 게 좀 포인트인 것 같아요. 손에 안 묻게. 콩가루를 과정 없이 묻혀주고. 엄청 말랑말랑해요. 와, 진짜 말랑말랑해요. 오, 이렇게 됐어요. 오. 오. 이 상태에서 이렇게 잘라주면 된대요. 이제 다 잘랐습니다. 여기서 보여드릴게요. 짜란! 이제 콩고물 좀 더 묻혀주고 예쁘게 좀 예쁘게 되면 친구한테도 좀 주고 하고 싶었는데 그럴만한 비주얼은 아니네요. 완성됐습니다. 이제 예쁘게 그릇에 담아서 먹어볼게요. 이제 떡을 다 만들었습니다. 생긴 거는 좀 안 예쁜데 맛은 어떨지 한번 먹어볼게요. 그냥 인절미 맛이에요. 인절미 맛인데 더 부드럽고 더 찰지지 않아요. 그냥 말랑말랑한 느낌? 그냥 진짜 인절미가 너무 먹고 싶은데 떡을 살 곳이 없다 이러면 이렇게라도 먹으면 좀 괜찮을 것 같아요. 어떻게 하면 떡집 떡처럼 더 단단하게 쫄깃쫄깃해지는지 한번 연구해 봐야 될 것 같아요. 이걸 한번 구워봐도 괜찮을 것 같아요. 구워볼까?
한번 구워볼게요. 이렇게 굽고 있어요. 노릇노릇하게 익어가고 있어요. 다 구워왔어요. 짜란! <laughs> 이렇게 이제 구워진 거 한번 먹어볼게요. 오, 뒷면이 더 잘 구워졌어. 짜란! 먹어볼게요. 오, 가루가 엄청 날려. 탄력은 더 없어졌는데 근데 더 고소하고 그 인절미 과자 맛이 나요. 구우니까 그 과자 맛이 나네. 한나 언니 생각이 나네. 한나 언니라고 인절미 과자를 엄청 좋아하는 언니가 있거든요. 다음에 한번 해줘야겠어요. 맛있다.